안녕하십니까. 치악산 약용수 묘목농장입니다. 에, 요, 저 앞에 요 보이는 거, 요거는, 어, 요거는 파스트기아타, 파스트기아타고, 또 요거 앞에 요거는 블루 엔젤, 이렇죠. 블루 엔젤, 블루 엔젤 이렇게. 요 블루 엔젤하고 뭐 파스트기아타 이것도 곰팡이약을 지금 칠랐고, 지금, 어, 해놓은 겁니다. 예. 이것도 블루 엔젤이고, 이렇게, 이 블루 엔젤이네요. 블루 엔젤이 이렇게 가가지고, 어, 예. 그 다음에 또 여기는, 어, 여기는 블루, 블루 아이스, 블루 아이스가 이렇게, 블루 아이스가, 예? 이렇게 블루 아이스. 요거는 브롱크만 있어가지고, 어, 전환 사장님이, 아니, 뿌리가 안 내렸기 때문에 안 가지고 간 겁니다. 이제 지금 원래 뿌리 내리면은 모르지, 사장님 가져가실란가? 가져가시면 이제 드려야 되지. 그 다음에 요 앞에 요거는, 어, 스카이로켓, 스카이로켓이 요렇게 여기 있지. 스카이로켓. 응? 이것도 블루 아이스, 블루 아이스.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 요, 요 이제 엔젤. 그 다음에 요거는 에로, 에로, 에로. 요것도 이제 에로지, 에로, 에로. 어, 그렇게 조금 조금씩 해놨습니다. 아, 저희 유튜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